안녕하세요. 정태웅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청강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어 성경 문장 속에 신비스러운 최고의 영어 학습 비결이 숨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의 반복되는 문장 패턴은 영어 교수법 이론에서 강조하는 반복 연습, 습관 형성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합니다. 영어 성경의 이야기 형식은 학습자가 흥미를 갖게 합니다. 영어 성경 특유의 느린 속도 녹음으로 동시 따라 읽기 연습을 하면 hearing, speaking, writing을 한꺼번에 정복하게 하는 놀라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에서 정태웅 교수의 블로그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원어민들의 목소리로 녹음이 된 영어 성경 사이트를 찾고 싶으시면 어, 정태웅 교수의 블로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정태웅 교수의 강의를 들으시려면 어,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도 안 나오면 여기에 교수를 넣으시면 더 정확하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검색이 잘 안 될 때는 아래 설명을 잘 읽으시고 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절부터 계속하겠습니다. When a strong man with all his weapons ready guards his own house, all his belongings are safe. 자, when a strong man, 한 어, 힘센 남자가, guards는 뭐예요? 동사지요? 그래서 경계한다는 뜻입니다. 경계한다. With all his weapons, 모든 그의 무기를 가지고, 그의 무, 어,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한 남자가, strong, 어, 강한 남자가, 힘센 남자가 guards, guards는 어, 이 경계한다는 뜻입니다. 그 자신의 집을 경계할 때에 all his belongings, 그의 그 소유물들을 말합니다. belonging은 뭐예요? belong, 속하는 것, 어, 그의 소유, 소유물들, 그에 속하는 것들, 모든 그에 속하는 것들, 모든 그의 소유물들은 are safe, 어, 안전하다. 이십이 절입니다. But when a stronger man attacks him and defeats him, 에, strong보다도 이알이 붙었으니까 더 힘센이죠. 에? strong보다도 stronger니까 더 힘센이에요. 더 힘센 남자가 그를 공격할 때, 그리고 defeats him, 패배시킨다는 뜻이죠. 그를 패배할 때 어떤 사람을, 이 him은 누구예요? Strong man을 말하죠. 힘이 센 사람인데 더, 더 힘센 사람이 예, 공격해가지고 그를 패배시킬 때란 뜻이죠. He carries away all the weapons the owner was depending on and divides up what he stole. 자, 여기에서 그는 carry, carries away는 뭐예요? 뺏어가 버린다는 뜻입니다. All the weapons. 모든 무기들을 뺏어가 버린다는 뜻입니다. The owner was depending on. Depend on은 뭐예요? 숙어로? 뭐뭐에 의존한다는 뜻이죠. 그 소유주가, 소유자가 의존하고 있던 그 무기들이에요. 여기에서 어, weapons하고 the owner 사이에 뭐가 생략됐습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 which 생략됐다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 앞에 선행사에 all이 있어요. 이럴 때는 that을 써줍니다. 그래서 이것보다도 that을 써줘요. 자, all the weapons the owner was depending on. 그 소유자가 의존하고 있는 모든 무기들을 갖다가 뺏어가 버릴 때에 라는 뜻입니다. 그럴 때에, 아, 여기에서 이제, <clears throat> 아, 이, 여기에서, 자, 봅시다. 여기까지가 종속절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종속절이고, 여기서부터 주절이에요. 자, 여기서 이하가 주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다 더 힘센 사람이 그를 공격해가지고 그를 패배시킬 때에, 예, 그 힘센 사람, 더 힘센 사람은 무엇, 여기서 stronger man을 받죠, 이 he는. 어, 그는 뺏어가 버린다, 이 말입니다. 모든 무기들을 뺏어가 버린다. 소유자가 의존, 의존하고 있, 있었던, 그 소유주가 의존하고 있었던 모든 무기들을 뺏어가 버리고, 그리고 나눠 가진다는 뜻입니다. Divide over 뭐예요? 나눠, 아, 나눠 가 버린다, 나눠 갖는다는 뜻입니다. What is stole? Stole은 뭐, 무엇의 과거형입니까? Steal의 과거형이죠. 과거 분사는 stolen이고. 자, 여기에서 그가 훔친, 훔친 것이죠. 그가 훔친 것들을 나눠 갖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십삼 절입니다. Anyone who is not for me is really against me. 자, anyone은 whoever나 똑같은 뜻이라고 했죠. 자, 이것은 whoever나 똑같은 뜻이라고 그랬어요. 자, 어, is not for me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여기서 어, is not for me, 나를 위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 뭐예요? 내 편이 아니다 뜻이에요. 내 편이 아닌 사람 누구나 정말로 really against me, 정말로 나와 against는 반대가 된다는 뜻입니다. 나와 반대가 되는 것이다. 즉 나와 대적하는 것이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편이 아닌 사람 누구나 나와 대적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대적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결국. 자, anyone who does not help me gather. 여기까지가 또 주어예요. gather는 모은다 라는 뜻이죠. 내가 모으는 것을 돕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is really scattering. scattering은 뭐예요? scattering? 흩어지는 것이다 이 말. 정말로 흩어지는 것이다. 내가 모으는 것을 돕는 사람이 아닌 사람은 누구나 정말로 흩어지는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아, 이 help가 사역동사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원래 여기는 to를 써줘도 관계없고 to를 빼줘도 관계없습니다. 이 사이에. 자, 내가 모으는 것을 돕지 않는 사람 누구나 뭘 흐트러뜨린다, 흐트러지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자, 이십사 절. 어, when an evil spirit uh, goes out of person, 한 귀신이 어, 이 사람에게서 빠져, go out of는 빠져나간다 뜻이죠. 빠져나갈 때 it travels over dry country. 여기서 evil spirit 귀신을 말합니다. 그 귀신은 travels over니까 돌아다니다는 뜻이에요. over dry country는 뭐예요? 메마른 나라를 돌아다닌다는 뜻입니다. 뭐 하면서? Looking for. 그래서 looking for는 뭐예요? 뭐뭐 하면서 찾으면서라는 뜻이죠. Looking for a place. 장소들 to rest니까 쉬기 위한 장소들을 찾으면서 메마른 나라를 어, 돌아다닌다는 뜻이에요. 만일 it can't find one. 만일 그것이 그 귀신이 어, 이 쉴 만한 그 장소를 말합니다. 여기서 one은 어, 뭘 받습니까? 여기서 one은 바로 이 이걸 받아요. 이거 이 place를 받습니다. 만일 어, 그 귀신이 어, 이 쉴 만한 장소를 발견하지 못하면 it says to itself. 그 어, 그것은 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한다 이 말이에요. I'll go back to my house. 내가 내 집으로 돌아가겠다. 자, 이십오 절입니다. So 그래서 it uh, goes back. 그것은 되돌아가고 finds the house. 그 깨끗한 집. Clean the the house house clean이죠. And all fixed up. 어, 그 귀신은 돌아가서 그 집이 깨끗하고 또 잘 고쳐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삼, 어, 이십육 절. Then 그런 다음에 it goes out. 그 귀신은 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brings seven other spirit. 어, 이 bring은 데리고 온다라는 뜻인데 seven other spirits니까 일곱 명의 다른 어, 이 귀신을 어, 데리고 온다는 뜻이에요. Even worse니까 훨씬 더 나쁜. 우리말로 어, even은 예, 자, 우리말로 even은 무슨 뜻이 있느냐면 여기서 비교급을 꾸며주는 말이에요. 이 worse가 비교급이죠. 예, 무엇의 비교급? bad의 비교급이죠. 이 비교급을 꾸며주는 말인데 이 비교급을 꾸며주는 말은 우리말로 훨씬이란 뜻이죠. much 또는 even 이런 말들이 이, 이 비교급을 꾸며줘요. 훨씬 더 나쁜 다른 일곱 마리의 일곱 명의 그 귀신들을 데리고 온다 이 말이에요. 그 자체보다도 더 훨씬 나쁜. 그리고 그 자신보다도 그 다음에 and 그리고 어, 그들은 와서 and live there 그곳에 산다. So 그래서 when it's all over 그것이 모두 끝났을 때 that person 그 사람은 is in worse shape 훨씬 더 나쁜 상태. Shape은 상태 또는 형태를 말합니다. 훨씬 더 나쁜 상태에 놓이게 된다는 뜻이에요. At the beginning 처음보다도. Than than이니까 뭐보다도죠. Than at the beginning이니까 처음보다도 더 훨씬 더 나쁜 어, 더 나쁜 어, 상태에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 화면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절입니다. When Jesus had, had said this, 예수 그리스도가 이 말씀을 하셨을 때 a woman spoke up, 한 여자가 spoke up, 어, 톤을 높여서 말했다라는 뜻이죠. Speak up은 톤을 높여서 말한다는 뜻입니다. 어, 보다 더 큰 목소리로 어, 이 터놓고 말했다는 뜻입니다. From the crowd, 그 군중들로부터. 그리고 said to him, 그에게 말했다는 뜻이에요. How happy is the woman who bore you and nursed you. 자, 이제 이, 이 얘기를 하자 한 여자가 큰 소리로 이제 어, 군중들 사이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 향해서 말합니다. How happy, 얼마나 행복합니까? Is the woman, 그 여인, who bore you. 이거 bore는 bear의 과거형이죠. 자, 당신을 베고, 즉 말하자면 당신을 낳고 and nursed you. Nurse는 뭐예요? 간호한다, 돌본다는 뜻이죠. Take care of 같은 뜻이죠. 당신을 낳고, 낳고 당신을 돌보았던 그 여인은, 즉 성모 마리아는 얼마나 행복하냐, 행복하신 분이냐는 뜻이죠. 어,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But 그러나 Jesus answered, 뭐라고 대답하시냐? Rather, 오히려, how happy are those who uh, hear the word of God and obey. 자, 얼마나 행복하냐. 이렇고 이런 사람은 those who hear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and obey, 그 말씀에 복종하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 것이냐. 감탄문입니다. 자, 이십구 절이죠. As the people crowded around Jesus.
예수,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둘레에 crowded, 몰려들 때라는 뜻이죠. He went on to say. 예, 그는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는 뜻이죠. How evil are the people of this day? 오늘날의 사람들은 얼마나 사악한가? How evil. They ask for a miracle. 그들은 어, 이 기적을 요구한다 이 말이요. 그러나 none will be given them. 어떠한, 여기서 none 다음에 none 뭐가 생략됐다고 봐야 돼요? Miracle이 생략됐다고 봐야 돼요. 어떠한 기적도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Except 무엇을 빼놓고 the miracle of Jonah. 요나의 그, 어, 이, 어, 죄를, 아, 저, 기적입니다. 요나의 기적을 빼놓고는 어, 어떠한 기적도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뜻이요. 자, 삼십 절입니다. 어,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that the prophet Jonah uh, was a sign for the people of uh, Nineveh. 에, 똑같은 방식으로, 자, 여기에서 the prophet, 어, 이 prophet Jonah죠. 선지자 아, 조나가, 선지자 요, 요나가 어, 이러이러한 사람의 징표, 징표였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래서 니네베, 니네베 사람들의 어, 징표, 어, 니네베 사람들을 위한 징표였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뜻이죠. 그래서 니네베는 아수르의 수도를 말합니다. 아수르, 아수르의 수도를 말하는데 이 니네베 사람들은 요나라는 선지자가 설교하는 소리를 듣고서 회개했다고 합니다. 회개했어요. So, 그래서 the Son of Man, 인자, 인자는 will be sign, 징표가 될 것이다. 누구의? For the people of this day. 오늘날 사람들의 징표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선지자 요나가 아, 니네베 사람들의 에, 이 니네베 사람들을 위한 그런 징표가 아, 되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어, 인자도, 즉 예수 그리스도도 will be sign, 표적이 될 것이다. For the people of this day. 오늘날 사람들, 즉 오늘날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 어, 징표가 될 것이다 라는 뜻이죠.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